이야, 이게 갈매기인가 봐. 아유, 날개짓 하는 거 봐라. <laughs> 멋있다, 참. 음, 친구들끼리 여러 마리가 있네, 그래도. 아유, 파도가 센데, 어, 바위 위에 올라가서 날개짓 하는 게 운동하는 건가, 뭐요? 음, 우리가 볼 때 날개짓을 하니까 멋있긴 하다. 하하하. 위용을 자랑하는 건가 봐. 음, 내가 최고다 이러고. 아유, 저 파도 좀 봐, 엄청 세네. 어이구, 제주도 이게 표선, 표선 앞바다, 표선. 어, 바다가 엄청 세구나, 여기는. 오케이.